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팔복의 말씀 여섯 번째 복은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깨끗하고 단순한 마음의 상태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여야 깨끗하고 단순한 마음의 상태에 이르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자기로부터 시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시작할 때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늘 주를 바라다 보고 주의 빛을 받아야 합니다. 나의 의지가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러면 깨끗하고 단순한 마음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만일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근거로 시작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금세 탐욕과 이기심과 지배욕과 명예심으로 혼란스럽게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것이 우리를 내적 신앙적 갈등에 빠지게 만들며 우리를 복잡하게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이것이 곧 더럽혀졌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깨끗하고 단순한 마음에 이르고자 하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다보며 마음을 닦아야 합니다. 이러한 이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본다는 의미는 영적 교제와 사랑의 교제를 뜻합니다. 사람들은 제 아무리 훌륭한 인품의 소유자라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허물과 죄로 얼룩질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한 사람은 해 아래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주님의 자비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칠 때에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용서할 일을 용서하고 용서받을 일을 용서받으며 깨끗이 마음을 씻어야 합니다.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 더럽혀진 몸으로 잠자리에 들지 않는 것처럼 몸보다 귀한 영혼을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더럽혀진 마음을 씻고 하루를 마감하여야 합니다. 항상 이렇게 사는 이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며 그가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보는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